전을, 집을, 처소를 지어달라고 말한 적이 있었느냐? 단 한 번도 하나님께서 그런 요구를 한 적이 없다 이 말이죠. 그 말은 하나님께서 사실은 내가 너희에게 그런 요구를 한 적도 없고 그런 것을 바라는 것도 아닌데 다윗 네가 나한테 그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아주 감동을 받은 것입니다. 그렇죠. 하나님께서 내 이놈, 너 같은 놈이 감히 나를 위해 성전을 짓는다고 이런 뉘앙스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 인생이 다윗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인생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. 그리고 이